네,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브고요. 스타일리스트문입니다. 제가 오늘은 지금 어, 옐로우 패딩 입고 왔, 아, 옐로우 코트, 밍크 코트 입고 왔죠. 지금 보시면 옐로우 코트인데요. 캐시미어 오십 퍼센트 울 오십 퍼센트 들은 거고요. 한겨울용이세요. 코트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 밍크를 띄면은 봄에도 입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한겨울에도 입으셔도 되고요. 통밍크가 지금 양쪽으로 다 들어가서요. 굉장히 럭셔리하고요. 컬러가 지금, 어, 옐로우 컬러로 들어가다 보니까는 굉장히 상큼해요. 그리고 길이가 굉장히 롱 길이죠. 그래서, 어, 키가 작은 사람들은 키도 커 보이고요. 제가 작년에 샀는데 지금 올해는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어, 하나 더 컬러가 보충이 됐어요. 어, 저는 약간 상큼하게 옐로우를 입었지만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 오트밀 컬러인가요? 약간 그레이 계열인가요? 그래서 밍크가 지금 굉장히 럭셔리하게 들어갔죠. 총 기장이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어, 키가 작으면 어떻게 해요? 어, 어떻게 입나요 하는데요. 제가요, 키가 백오십팔밖에 안 돼요. 그래서 좀 롱 길이로 지금 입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은요, 파티 갈 때도 괜찮고요. 아니면 평상시에는 조금 다들 뭐 블랙 롱패딩 입으시는데 이렇게 이제 지금, 음, 너무, 어, 춥거나 그렇진 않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 계절에는 이렇게 입어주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제이문에서 지금, 음, 제작을 한 거고요. 자체 제작을 한 거고요. 가격대는 팔십구만 팔천 원이에요. 아무래도 밍크 가격이 있다 보니까 조금 그에 비해서는 굉장히 가격대가 굉장히 좋고요. 요런 거 하나 장만하시면은 굉장히 평소 데일리에 럭셔리 하면서도 굉장히 멋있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지금 제이문에서 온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패딩 종류도 흔하게 블랙이나 이런 컬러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브라운 계열에서 쓰시게 되면요, 색감도 굉장히 예쁘고요. 지금, 어, 베이지, 블랙, 그레이, 어, 보통 이런 컬러들이 대부분인데 이렇게 남들이 안 쓰는 컬러들을 쓰시게 되면요, 굉장히 조금 더 예뻐 보이고 화사해 보이고 독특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올해는 이런 거 하나 좀 장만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전번에도 제가 이제, 어, 그린 초록 컬러 패딩을 입었는데요. 요런 거 지금 아직 남아있어요. 그래서 지금 핑크톤이나 초록 컬러도 한번 빠른 시간에 조금 더 이런 것들 구매해 주시면 좋겠고요. 저희는 지금, 어, 물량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구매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어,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니트 같은 경우는 지금, 음, 있는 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럭셔리한 코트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그런 패딩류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니트 같은 경우는 뻔한 니트 컬러 선, 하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이너 쪽으로 컬러가 들어가게 되면 어, 날씨는 너무 춥고 우중충하고 꿀꿀할 때 저런 거 하나 입어주시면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런 것도 한번 구매하면 좋겠고요. 저는 찐핑으로 샀어요. 굉장히 패피들이 좋아하는 컬러죠. 그런데 이런 거를 어떻게 입어요 하시는데요. 사실은 올해 바지가 제작이 됐는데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이런 바지들이랑 같이 매치하시면은요, 어, 이 컬러를 굉장히 예쁘게 입을 수 있으세요. 지금 이런 것들은 보시게 되면 울이랑 캐시미어 종류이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하기도 하고요. 색감이 예뻐서 이렇게 포인트 컬러로 쓰시기에도 굉장히 좋으세요. 그래서 가격대는 지금 어, 칠만 구천 원이고요. 이런 것도 사보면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요. 어, 여기 겨자 컬러도 보시면은 굉장히 블랙만 쓰지 마시고요. 블랙, 화이트, 그레이만 쓰지 말고 이런 식으로 해서 니트 겨자 컬러도 사면 좋을 것 같고요. 울 백 퍼센트로 들어갔어요. 십일만 팔천 원이고요. 원밸런스 들어갔죠. 그래서 이런 구색 같은 것도 사보시면은 굉장히 예, 조금 쌀쌀한 날씨에는 저런 것도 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색깔이 좀 굉장히 예뻐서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런 것들은 갱형으로도 좀 활용하시면 되죠. 그래서 제이문에서는 어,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어, 패딩 종류, 그 다음에 많은 옷들이 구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어, 밍크, 아, 무스탕 조끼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쪽 보면 밍크가 들어가서 고급지죠. 고급스럽죠. 그리고 이렇게 어, 좀 이런 디자인들도요. 지금 겨울에 한번 써볼 만하고요. 어, 그 다음에 직장인들이 입어야 될 자켓류들도 지금 이렇게 제작이 됐고요. 안쪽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음. 수입원단에다가 라인이 다 들어갔어요. 굉장히 날씬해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 이런 것들도 한번 사볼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요 조금 더 겨울용으로 어, 저희 매장에서 지금 있는 제품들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얼른 오셔서 아니면은 참조하셔서 많은 어, 올 겨울에는 조금 더 어, 뻔한 거 말고 좀 다양한 시도를 했으면 좋겠고요. 음, 그래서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고 어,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하고 멋쟁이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음에도 좀 어, 예쁜 옷들 많이 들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꼭 신청해 주시고요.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달아주시고 다음에 뵐게요.